장흥의 가을 들녘은 겉보기엔 벼가 익은 것처럼 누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 벼 이삭을 살펴보면 나달이 죽었거나 쭉정이만 맺혔습니다. 잎에는 까만 반점이 곳곳에 찍혀 있습니다. 깨씨 무늬병이 번진 겁니다.
벼에 들어가면 우리 가슴 정도는 차 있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무릎 이상 허리 이하로 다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이거 점점 더 죽어 더 내려가면 무릎 이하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수확이 더 떨어지는 겁니다.
깨씨 무늬병은 높은 온도에서 발병합니다. 올해는 33도가 넘는 날씨가 계속되며 균이 크게 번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난 16일 기준으로 전남 지역에서 발병한 깨씨 무늬병은 7,485헥타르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지역별로는 고흥 2,850헥타르, 화순 1,209, 완도 934, 진도 575, 장흥 479헥타르 등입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전남 지역 벼 농가에 큰 피해를 입혔던 벼멸구 피해 면적보다 많습니다. 지난해 벼멸구 피해 면적인 17,000헥타르를 넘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노후화된 논일수록 그리고 비료기가 없는 논, 이런 논에서 보통 온다고 하는데 올해는 그런 것 관계없이 모든 논에서 발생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이것은 기후 영향이 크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문제는 수확을 20여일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 방제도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손쓸 방법도 없이 한 해 농사를 망치지 않을까 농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